안녕하세요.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종목 네이처셀 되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자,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네이처셀 지금 어마어마한 상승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장중에 지금 상한가 근처까지 갔다가 현재 이십이 퍼센트 정도 지금 종가를 형성해주고 있는데요. 드디어 오랜 기간 어마어마한 횡보 끝에 박스권을 돌파하고 첫 상승이 시작되었습니다. 자, 네이처셀은 원래 지금 여기 있을 주가가 절대 아닙니다. 왜? 원래는 여기 있을 주가예요. 원래는 여기 있어야 되는데 지금 식약처 쪽에서 조인트 스템을 반려 처분하는 바람에 지금 말도 안 되는 일이 벌어졌고, 또 심사 과정에서도 굉장히 의문점이 많았는데, 자, 오늘 올라온 이유에 대해서, 그리고 이렇게 어마어마한 상승 뿜어주는 분명히 이유가 있거든요. 자, 여기 이유에 대해서 뉴스 기사 살펴보고, 살펴보고 그리고 수급 분석, 그리고 차트 분석 자세하게 말씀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며칠 전에 이런 뉴스가 있었죠. 자, 네이처셀 조인트 스템 식약처 품목허가 재신청했다라는 거예요. 드디어 접수됐고, 지난번에 반려했던 그 이유 중에 하나인 임상적 유의성에 대해서 조금 보완을 했거든요. 조금 자세하게 보시자면, 즉 기존에는 어땠죠? 기존에는 워맥에 대해서 오십육 점 육칠에서 삼십사 점 오로 베이스라인 대비해서 삼십구 퍼센트 정도 개선 효과가 있었다라고 했는데, 이번에 공개된 삼십육 개월차 데이터에는 삼십 점 육으로 어, 개선되었다. 더 많이 개선된 거죠. 지난번 심사에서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자, 품목허가 반려 당시에, 품목허가 반려 이의신청 기각 당시에 뭐라고 얘기했냐면, 자, 오십육 점 육칠에서 육 개월 뒤에 삼십사 점 오오 정도 베이스라인 대비해 삼십구 퍼센트는 대조군에 비해서 임상적 유의성이 부족하다라는 거예요. 임상 일 상 때, 이 상 때는 아무 말 없다가 갑자기 이게 툭 튀어나온다는 얘기죠. 하지만 이번에는 그 삼십구 퍼센트보다 좀 더 개선된 사십육 퍼센트 정말 효과가 있다는 거죠. 즉, 자, 이러한 자가지방유래 배양줄기세포 일 회로 삼 년까지 이런 워맥 지표가 개선된다는 거 굉장히 고무적이다 라고 지금 강경윤 대표님도 말씀하시고 계시고, 특히나 이십삼 년도에서 말이 많았던 게 약심위 심사위원이 경쟁사 대표였어요. 그래서 이런 말도 안 되는 일이 일어났는데도 불구하고 식약처는 입국 닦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식약처 카르텔부터 시작해서 지금 신뢰성에 많이 금이 가고 있는데, 사실 이런 공공기관 같은 경우, 특히 심사기관 같은 경우는요, 철저하게 그 투명성이 보장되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국민의 기관에서 말이 하나라도 나오는 그런 심사는 아예 시작도 하면 안 돼요. 말 나온 자체가 안 된다는 겁니다. 말이 나왔을 때 괜찮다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고 말이 아예 안 나와야 돼요. 말이 나온다면 그 자체가 이상한 겁니다. 그죠? 그만큼 공공기관인 만큼 더욱더 공공성에 대해서 심사숙고를 해야 되는데 지난번에 굉장히 이상했다는 거죠. 여기에 지난번에 국힘의 강기윤 국회의원께서 말씀하신 게, 이런 약심위에는 이해충돌의 의심을 낳을 수 있는 사람은 아예 참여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참여하고 괜찮다가 아니고 의심 정도만 돼도 절대 참여해서는 안 된다라고 아예 한번 제대로 말한 바가 있고, 그리고 지금도 줄기세포를 맞으러 일본으로 가고 있잖아요. 왜 우리나라에 좋은 기술이 있는데 일본까지 가가지고 우리가 맞고 오냐 이겁니다. 그래서 지금 첨생법 개정안을 지금 발의했고, 드디어 조인트 스템에 대해서 품목허가도 재신청 접수했기 때문에 이번에는 그런 공정성 말 없게 철저하게 잘 심사돼서 통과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원래대로 돌아가는 거예요. 이게 어떤 혜택을 주는 게 아니고 사실상 조인트 스템이 반려될 거라고는 그 누구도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외국에서도 지금 임상적 유익성이 있다고 철저히 결과적으로 말을 하고 있는데 지들 멋대로 임상적 유의성이라는 말도 안 되는 기준 끌고 들어와가지고는 거절시켜버렸다니까요. 왜 이러는지 많은 이해관계가 있겠죠. 여기에 있어서는 지금 밑에서 물량대를 모아가지고 올리려는 것이 아니냐라는 그런 의구심을 제기하는 분도 계시는데요. 어쨌든 중요한 건 현재 차트의 이런 오랜 바닥권을 드디어 끝내고 거래대금 실어서 올라오고 있다는 거, 장기 이동평균선조차 기본적인 정배열 준비하고 있고 이 년 이동평균선 위쪽에 있거든요. 그리고 위 위쪽부터는 매물대가 많이 없다. 여기서 이제 승인이 된다고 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렇죠. 원래 주가 찾아서 다시 한번 날아가야겠죠. 월봉 차트 잠시 보실게요. 자, 월봉 차트 보시면 정말 처참합니다. 자, 여기서 계속해서 원래 올라가가지고 추가적인 수출부터 시작해서 갈 길이 먼데 말도 안 되는 걸로 발목 붙잡아가지고 지금 밑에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지금부터 시작이니까 두 눈 부릅뜨고 불공정하게 또 심사되지 않는지 철저하게 잘 지켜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주봉 차트 보실게요. 주봉 차트 보셔도 아직 일목균형표 구름대가 좀 강력하게 있어요. 그래서 앞에는 매물대는 약하나 구름대 매물이 좀 있기 때문에 이슈, 이슈를 붙여서 뚫어줘야 됩니다. 그죠? 우리가 그런 것도 충분히 알고 계셔야 되고, 특히나 오늘 같은 경우 이런 오랜 박스권을 뚫어줬기 때문에 의미가 있는 건데 여기에 대해서 이미 수급이 다 들어왔다는 얘기죠. 자, 수급 자세하게 보시면서 말씀 한번 드려볼게요. 자, 그 전에 먼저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벌써 봄이 찾아왔습니다. 자, 새해 시작이 엊그제 같은데 시간이 정말 빠르게 흐름을 주식을 시작하면서 좀 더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그죠? 연초 장이 굉장히 들쑥날쑥했습니다. 자, 수급 또한 굉장히 빠르게 이것저것 매매하다가는 손실이 커지는 테마 순환매장인데요. 자, 그렇다고 대형주 큰 섹터는 또 매매하기 좋느냐? 또 그건 또 아니라는 거죠. 이미 다 올라가지고 고점인 만큼 고점인데 내려올 생각을 안 하고 계속해서 횡보하면서 그러다가 또 말도 안 되게 계속 오르다 보니까 괜히 나만 돈 못 버는 것 같은 느낌에 우울하기까지도 한데요. 자, 연초부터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실로 전환돼서 마음이 안 좋으신 구독자분들께 이번 달 계좌 걱정 덜어드릴 딱 한 종목, 열 배 폭등 황금주 한 종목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면 좋아요. 현재 본인이 데이트레이딩 단타로 여러가지 테마 선순환장임에도 불구하고 이것저것 매매를 정말 잘하신다, 수익을 잘 거두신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제껏 하시던 대로 쭉 하시면 되고요. 하지만 여전히 내 계좌가 지금 현재 마이너스다. 어떠한 종목이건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귀신같이 또 올라가 버린다. 에코프로, 제주반도체 같은 대박주를 더 이상은 놓치고 싶지 않다 라고 하시는 분들만 가져가시면 될 것 같아요. 일, 이월 달에 제가 추천드린 종목 추천주 벌써 구십 퍼센트 넘는 초급등 보여줬습니다. 그죠? 다들 수익 달달하게 챙기셨을 거라 봅니다. 요즘 대박주 급등 패턴 보자면요. 저점에서는 이렇게 소리 없이 소리 없이 매집한 다음에 시세가 분출할 때는 이렇게 폭발적으로 폭발적으로 분출해준다 이거죠. 그래서 내가 이미 눈치채고 봤을 때는 이미 고점이고 그전에는 눈에 띄지도 않는다는 겁니다. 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다고 해서 전혀 매집하지 않는 게 아니죠. 자, 오리가 물밑에서 열심히 물장구 치듯이 세력 또한 열심히 물량 매집 진행 중이라는 건데요. 금양 같은 경우도 결국은 삼천백삼십 퍼센트가 넘는 초급등 결국 보여주고 말았죠. 하지만 역시 그전에는 절대 눈에 띄지 않았다는 겁니다. 눈에 띄지 않았다고 해도 이렇게 계속해서 씨비 발행을 통해서 물량을 확보하고 있었다라는 거죠. 세력은.
제주 반도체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에서 계속해서 매집해온 이후에 시황이 맞물려 떨어지니까 이때다 싶어가지고 바로 육백삼십오 퍼센트가 넘는 어마어마한 급등 보여주고 말았죠. 리튬포어스는 어떻습니까? 리튬포어스 또한 밑에서 계속해서 물량 매집해주고 위아래 흔들어 제끼면서 결국은 칠백 퍼센트 넘는 초급등. 이렇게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린 건데 종목에 대한 정보 말씀 안 드릴 수가 없겠죠. 유보율은 대략적으로 이천에서 삼천 퍼센트, 그리고 자본금은 백에서 백오십억, 자본총계 천억에서 이천억 정도. 지금 이월 바닥권 매집 신호 다 포착됐거든요. 지금 상승 재료 일정만 최소 네 개입니다. 자, 특징주 붙이냐에 따라서 수급 어마어마하게 몰리겠죠. 그땐 이미 늦는다는 거죠. 올해 상반기 이 종목 드디어 기회가 왔습니다. 지금 충분히 바닥권에서 매집 다 나오고 있고 바닥 잡아주고 나서 수급 조금씩 들어오고 있거든요. 특히나 삼, 사월 최소 두 배 이상은 갈 수 있는 그런 주도 테마 섹터 안에서 관련 이슈 달고 날아갈 거고요. 업종 섹터, 특히 개별 뉴스가 굉장히 중요하죠. 요즘 같은 섹터 종목에 대한 개별 뉴스 판단이 굉장히 중요한데 여기에 대한 지금 뉴스 호재 나올 것까지 전부 다 분석했습니다. 그리고 요즘같이 많은 사람들이 지금 공매도 그리고 한국거래소 타겟으로 해가지고 눈에 불을 켜고 불공정 거래 여부 살펴보고 있기 때문에 초대형 대박주 같은 경우는 눈에 띄게 작업하기 쉽지 않아요. 하지만 이러한 중소형 매집주 같은 경우는 이때다 싶어가지고 수급과 함께 미친 듯이 날려버린다는 거죠. 재료 충분하고 십이 발행, 세력 물량도 전부 다 매집됐겠다. 수급 들어오는 것까지 확인했으니 정말 확실하거든요. 자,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차트 전부 싹 다 돌려보면서 제가 재무 분석하고 찾아낸 종목입니다. 이 종목 꼭 받아가셔서 화창한 봄이 온 만큼 내 계좌에도 꽃이 필 수 있도록 꼭 매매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습니다. 자, 공일공 오육이일 구오칠구로 급등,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전부 다 한 분도 빠짐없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무료입니다. 자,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여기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오육이일 구오칠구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종목도 이렇게 받아보시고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일정, 일정 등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급등과 함께 일정이라고 적어서 같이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추가 일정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랬더니 어떤 분들께서는 이런 말씀 하실 거예요. 자, 이렇게 좋은 종목 왜 무료로 줘? 라고 하시는데 저 같은 경우 채널 성장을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받아가신 후에 구독, 좋아요만 그리고 알림 설정만 해주신다면 그것만으로 충분하고 대신에 여러분들 돈 많이 버시면 자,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자, 그 상태로 구독, 좋아요 다시 한번 꾹 눌러주신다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되니까 그렇게 채널이 크게 되면 제가 더 좋은 종목으로 보답드리겠죠. 자, 이렇게 너무 좋은 종목뿐만 아니라 더 좋은 종목 생기면 추가적으로 공지해 드릴 테니까 연초 푸근하게 수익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수급 보시면요. 이렇게 기본적으로 외인들이 계속 들어오고 있고 기관 쪽에서는 계속해서 매집을 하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특히나 금투는 어떻죠? 굉장히 지속적으로 들어오는 수급 중에 하나로서 굉장히 의미가 있다. 더군다나 연기금도 들어오고 있고 추가적으로 기타 법인 또한 계속해서 사고 있습니다. 이번 재심사에 많이 기대를 하고 있다는 거고, 통과되기만 한다면 이 현상, 삼 현상은 일도 아니겠죠. 더군다나 저는 개인적으로 특히나 기관 수급도 기관 수급이지만 이 외인 수급들, 특히나 이 외인 수급이 한번 들어오고 나서는 한번 해먹고 나가지 않은 적이 없거든요. 어떻게든 뉴스 한번 터트리고 나가기 때문에 무조건 눈여겨 지켜보셔야 되는데, 여기에 조금 예상되는 뉴스들도 몇 개 있습니다. 오랜 기간 박스권을 드디어 뚫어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무조건 눈여겨 지켜보셔야 되는데, 그렇다고 해서 아직 추격 매수하긴 이르다. 왜? 앞에 있는 매물대가 좀 많거든요. 그래서 이 매물대를 어떻게 해결해 주는지 심사 결과에 따라서 그 변동폭이 굉장히 클 수 있기 때문에 자칫 잘못해가지고 물리게 되면 좀 오랜 시간 고생할 수도 있기 때문에 조인트스템이 다시 원래 주가로 올라갈 거라고 믿어 의심치는 않지만 그래도 시간적 기회비용도 날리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철저하게 눌릴 때 우리가 잘 들어가 보시면 좋겠습니다. 아셨죠? 제가 기본적인 네이처셀의 세력의 평단가, 여러분들 추가적인 매수가, 그리고 외인들이 들어온 데는 이유가 있다. 자, 외국 쪽 지금 뉴스 관련된 거 지난 뉴스와 함께 예상되는 뉴스 재료 다 적어놨거든요. 그런 재료와 단기적으로 조금 더 확실한 목표가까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매수매도 대응 전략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세력의 끼, 그리고 추가적인 매수가, 장기, 단기 목표가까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유튜브 어딜 찾아보셔도요. 자, 정확한 가격 말하는 유튜버 아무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영상뿐만 아니라 가격까지, 가격까지 전부 말씀드린다는 거죠. 왜? 자신 있으니까요. 그죠? 여러분들 꼭 받아가셔가지고 세력의 평단가, 내 평단가 대응해서 거기에 따른 시나리오 제가 전부 짜드렸으니까 여러분들께서 대응만 잘하신다면 저 수익 나신다고 저는 백 퍼센트 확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꼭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자, 제 구독자분들께는 백 퍼센트 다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 대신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외부 출연하지 말아주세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리는 만큼 꼭 본인의 매매에만 참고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받아가실 방법 정말 쉽죠. 우측에 공일공 오육이일 구오칠구로 종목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대응자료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대한 적극적인 대응, 장중에 직접 같이 매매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이렇게 구독자 전용 텔레그램 톡방도 마련해 놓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천백 분 정도 들어와 계시는데요. 비공개이므로 제가 초대 링크 드리지 않으면 들어오실 수가 없어요. 제가 공개로 했더니 광고쟁이들이 너무나 많이 들어와가지고 자, 구독자님들께서 피해를 많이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초대 링크 따로 드리고 있고, 여기 자, 우측에 채널 관리, 채널 관리 눌러가지고 위쪽으로 해서 요 초대 링크 있죠. 요 초대 링크를 제가 보내드리면 바로 들어오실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초대 링크 따로 보내드릴 테니까 받으셔가지고 직접 들어오셔서 같이 매매해보신다면 더욱더 좋으실 거예요. 지금 장중에 뜨는 여러가지 특징주 뉴스 중에 진짜 찐 주도주 뉴스에 대한 제 관점, 그리고 심법적인 측면, 기술적인 측면 등등 제가 주식시장에서 십오 년 동안 살아남은 비결, 보다 현실적이고 실질적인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참여하시는 방법 여기 보이시는 공일공 오육이일 구오칠구로 참여 플러스 종목명 같이 보내주시면 제가 참여 링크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매수매도 대응 전략 잘 받아보시고 텔레그램방도 꼭 들어오셔서 실질적인 도움도 잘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실전만을 추구하는 금상수상자 혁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